최구환 서울디자인재단 사업본부장님께서 시민을 위한 디자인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준비해 주셨습니다. 바로 본부장님 모시도록 할게요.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그 디자인 재단 식구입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게 그 과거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래요. 과거 얘기를 드리고, 그리고 이제 과거가 없으면 현재도 없고 현재 없으면 또 미래도 없기 때문에 그동안 그 10년 동안 지나온 것들 지속하는 걸 주제로 저희가 좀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좀 어떻게 좀 가야 될 건지 그 서울시랑 같이 보조를 하면서 또 우리 아이들 어떻게 전개할 것이 좀 사례 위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동영상 먼저 좀 보시겠습니다.
네, 영상을 잠깐 좀 보셨는데요. 보시게 되면은 잠깐요, 좀 이게 좀 그 10년 동안 한 거를 <clears throat> 10분 동안 말씀드리니까 좀 빨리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는 크게 세 가지로 지금 안전 안심 쪽하고 컨설턴트 사업, 아까 백준상 교수님이 말씀하신 그 컨설턴트 사업하고 동대문 이 DDP의 활성화를 어떻게 할 거냐가 저희 메인 그 업무입니다. 그래서 조금 잠깐 좀 보시면은 정량 수치 저희가 좀 계산을 했어요. 그래서 안전안심 관련해서는 서울의 모든 그 위험 요소를 지금 그 시설공단이 기존에 여러 가지 지금 건물 관리나 도로 관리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거기서 16년, 17년 저렇게 그래프 높은 거는 그 세종문화회관 그 주차장 관련해 가지고 저희가 좀 실질적으로 한 내용이 굉장히 좀 효과가 좋습니다. 그래서 평균 한 38%의 그 효과성 증대를 저희가 보이고, 그다음에 안전안심 같은 경우는 아까 그 서울에 25개 구청이 있습니다. 거기에 구청하고 컨설턴트하고 그 청년 디자이너 같이 해가지고 70여 건을 수행을 했습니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 좀 진행을 좀 하고 완료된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동대문 활성화 관련해서는 아까 심재 본부장에서 말씀 좀 드렸지만 약 한 58만 정도가 저희가 참석을 하고 진행을 한 그런 과정이 좀 있습니다. 요거 좀 지하도 상가입니다. 그래서 좀 말씀드리는 게 이제 그 서울에는 23개 투자 출연 기관이 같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 시설 관리공단입니다. 그래서 시설공단은 지금 이제 월드컵 경기장도 있고 또 고속화도로도 하고 있고 그 청계천까지도 다 관리하는데, 거기서 저희가 MOU를 맺어가지고 유해 요소를 계속 좀 제거하는 그런 안전하신 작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그 지하상가를 아시겠지만, 강남에 가지고 아시겠지만 굉장히 좀 깁니다. 옛날에 지어져 가지고. 그래서 거기를 그 지하상가를 좀 그 공간 인지 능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그 칼라 구역을 좀 선정했어요. 그래서 before를 보시면은 물건이 저렇게 방치돼 있어가지고 불이 나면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런 것을 저희가 좀 개선을 해가지고 약 한 29%의 상승 효과가 좀 났습니다. 그래서 안전하게 내려올수록. 그리고 그 소화기 같은 경우는 특별히 저희가 이제 디자이너랑 같이 콜라보레이션 해가지고 디자인한, 그래서 굉장히 좀 그 상인들도 그렇고 실질적으로 저희들도 좋은 효과를 좀 낸 사례가 되겠습니다. 요거는 그 고속화도로에 있는 그 다리가 서울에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그 위에 그 아마 많이 보실 거예요. 운전하신 분들은 그 도로를 달릴 때 그 중간에 뭐 나은아 그 페스티벌 이런 게 많이 붙어 있거든요. 그다음에 요새 또 이제 뭐 여러 가지 행사가 많이 붙어 있는데 저게 이제 바람에 펄럭거리다가 한쪽 끈이 떨어지면은 아래의 차들은 뭐 시속 한 뭐 80km, 밤에는 뭐 120km 다니는데 거기에 이렇게 그 돌 조각이 떠나서 또 나무 조각이 떨어지면 대형 사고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위에 어떻게 좀 이거를 디자인을 할 수가 있을까. 그래서 저희 그 컨설턴트 선생님께서 그 아이디어 주신 게 새 부리를 좀 달자. 저게 좀 효과가 굉장히 좋았습니다. 그런데 나중에 또 한 달 지나 보니까 저 위로 또 달더라고요. 그래서 그 위에 또 달고, 그래서 지금 확대를 해가지고 지금 있고 위험 요소를 최대한 좀 줄이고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공영주차장입니다. 이게 이제 그 세종문화회관 공영주차장인데 전 이거를 진행하면서 놀란 게 서울시 관련해 가지고 공영주차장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. 보니까 그 가이드라인이 정확하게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현재 백화점 같은 데는 굉장히 좋아가지고 여러 가지 많이 볼 수가 깨끗할 수가 있는데 공영주차장은 다 어두워요. 어둡고 지저분하고 더럽고 특히 이제 여성 운전자분 같은 경우는 되게 가기가 좀 겁나요. 그래서 저거는 그 시민하고 저쪽 관리하시는 분들하고 시설관리공단이 같이 해가지고 보시다시피 이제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좀 색이나 이런 걸 다 바꿨습니다. 그리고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서 사인도 크게 하고요. 그리고 공영주차장 표시를 하기 위해서 아이덴티티 제공한 그런 사례가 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지금 서울시에 있는 전국 공영주차장에 지금 매뉴얼로 해가지고 퍼지고 있습니다. 고척 스카이돔입니다. 이게 이제 한 35,000명 정도가 운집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건데 며칠 전 뭐 뉴스에서 보시서 알겠지만 그 노트르담 대화재, 지금 사실 예방이 가장 좋은 건데 여기도 어떤 좀 참사가 나면 굉장히 좀 많이 압사 사건이 좀 많이 있을 걸 예상이 돼요. 그래서 물론 이제 토지적인 이용 관련해 가지고 경사도가 굉장히 급합니다. 약 35도 돼 가지고 3층 정도는 뭐 사람이 이렇게 좀 아찔할 수 있는 그 구조가 돼 있어 가지고 그걸 좀 어떻게 좀 풀 거냐 그래서 저희가 그 컬러링을 좀 매기고 특히 비상구는 그 노란색으로 저희가 좀 칠하고 여러 가지 좀 위해 요소를 좀 제공할 수 있는 요소를 많이 넣었습니다. 그래서 세계적으로 그 옐로우라는 게 무조건 나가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하철이나 또 외국 갔을 때 보면은 exit 있는 구역은 무조건 다 노란색으로 다 칠해가지고 무조건 밖으로 나갈 수 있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국제적인 그 사례를 따라 가지고 저희가 좀 이렇게 같이 구역을 좀 zoning을 한 사례입니다.
청계천은 지금 연간 한 1,500만 명이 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저녁 때를 가보면은 외국 사람도 굉장히 많은데 그 픽토그램 위주로 누구나 다 할 수 있도록, 그래서 이게 그 순간적인 국지성 호우가 내리면은 거의 뭐 한 3분의 1 정도가 찹니다. 그래서 사람이 그 다닐 수 없을 정도로 되는데 그걸 좀 여러 가지 비주얼 요소를 저희가 좀 만들어 봤습니다. 그리고 아까 구청장님도 아까 오셨는데요. 그 중구 그 을지로 라이트웨이입니다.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한 프로젝트인데, 요거만 해도 한 30분 정도 말씀드려야 되는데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그 코웍입니다. 중구하고 디자인 재단하고 그 조명상가 분들, 그 다음에 이제 디자이너 분들 같이 코웍을 해가지고 제품을 만든 겁니다. 그래서 제일 고마운 거는 그 스톡홀름의 그 유화성 디자이너가 계세요. 근데 이제 이런 프로젝트 한다 그러니까 개인 돈을 주고 날라와서 계속 이걸 좀 해가지고 중구의 그 상가들이 한 80개 정도를 개발해가지고 해외에 좀 수출하고 있습니다. 굉장히 좋은 사례가 되겠습니다. 그 디자인 마켓은 이제 디자인 그 DDP를 중심으로 해서 저희가 이제 마켓하고 그 여러 가지 그 co-work을 합니다. 그래서 도매, 소매, 뭐 굿모닝 시티, 뭐 헬로 APM, 뭐 청평화, DOT 해가지고 모든 그 co-work을 해가지고 같이 하는 건데, 처음에 그 굉장히 좀 말도 많았어요. 야, 그 디자인 재단 해가지고 뭘 도와주는 거냐. 그래서 이제 한 1년 정도, 1년 반 정도 해보니까 서로 co-work을 해가지고 굉장히 좀 효과도 많이 나고, 제일 중요한 것은 저쪽 그 회장님이 패널로 참여하셔가지고 저희가 많은 그 실질적인 그 매출 증대하고 서로 협업하는 게 지금도 굉장히 좀 사이가 좀 좋습니다. 그리고 연희동 주민센터입니다. 이것도 이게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인구가 줄어들면서 1인 생활자가 많죠. 그다음에 이게 동세계가 그 하나로 통폐합이 됩니다. 그래서 그 하나로 통폐합되면서 이제 사실 뭐 주민등록 등본이나 여러 가지 띄는 건 이제 인터넷에서 되니까 이걸 어떻게 할 거냐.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연희동 그 주민센터로 짓자. 그래서 주민이 자체적으로 카페를 운영하고 회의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바꾼 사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만족도 좋고요. 사실 이게 좀 우려되는 게 인구가 너무 줄어다 보니까 앞으로 어떻게 갈 거냐. 물론 일본은 지금 일찌감치 가고 있지만 우리나라의 실정에 맞게 서울형으로 지금 또 계속 또 개발을 해야 됩니다. 요건 좀 이남희 대표님이 굉장히 많이 좀 애를 쓰신 그 우이 신설 문화예술 철도에서 컨설턴트가 많이 좀 활약을 한 거고요. 그리고 이게 되게 이제 중요한 대목인데 그 목동 현대 아파트 쪽에 그 전에 20년 된 그 20년 폐쇄된 화장실이 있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컨설턴트들이 들어가셔가지고 도서관으로 바꿉니다. 물론 이제 요건 이제 주민들 여러 명이 같이 참여를 해가지고 뭘로 바꿔주면 괜찮으니까 제일 중요한 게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을 좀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바꾼 사례가 되겠습니다.
쓰레기 문제입니다. 실질적으로 이거 2015년도 진행을 한 거고요. 제일 중요한 것은 디자인 개발하고 설치까지 한 사례입니다. 그래서 25개 구청이 쓰레기 봉투가 다 달라요. 이걸 이제 서울시에서 <clears throat> 계속 조정하고 저희가 했었는데, 요거는 계속 지금까지도 좀 넘어오는 건데 이 15개 동을 설치하고 활용한 그런 예가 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동작 쪽에서는 그 아주머니들이 라이프마을 기획사를 차려가지고 수익 창출을 위해서 많이 했는데 너무 좀 열악해요. 그래서 디자이너들을 같이 투입해가지고 브랜드나 이런 걸 저희가 구축한 좋은 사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저희가 할 사업이 지금 이제 아이돌봄 어린이집 사업을 중점적으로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SH공사, 서울주택도시공사라고 그러죠. 거기서 MOU를 맺어서 새로 짓는 아파트마다 저희가 저 안전돌봄 할 수 있는 어린이집을 만들 수 있도록, 그래서 공급자가 위주가 아니라 정말 엔드 유저가 쓸 수 있게, 그리고 보육교사가 정말 편해야지 아이들도 편하게 놀 수 있기 때문에 보육교사를 위한 공간들 같은 경우를 저희가 좀 새롭게 디자인해가지고 갈 예정입니다. 그리고 한 꼭지가 제일 중요한 게 이제 DGP를 중심으로 어떻게 갈 거냐. 젠트리피케이션도 여러 가지 많은데 소상공인과 함께 디자인 페어를 해서 실질적으로 이제 상가들이나 저희가 같이 상생해서 그 경제적 효과를 같이 할 수 있게 그렇게 지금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재단이 앞으로 할 일은 그 지속 가능한 사업으로도 확장을 하기 위해서는 안전하심 저희가 계속 가져와야 됩니다. 그래서 DDP도 지금 무죄 여태껏 다친 것도 없고 잘 갔는데 안전 디자인하고 도시 환경 디자인 개선, 그리고 그 생애 주기별 물론 50%도 있습니다. 그래서 디자인 재단이 잘할 수 있는 것들을 저희가 개발하고요. 제일 핵심 중에 하나가 지금 도심 창조 디자인 산업 쪽입니다. 그래서 중구청도 있고 구청도 많은데 같이 co-op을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계속 갈 수 있는 그런 플랜을 할 예정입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서울디자인재단의 앞으로의 또 사업 계획, 목표까지도 잘 훑어주셨습니다.